안녕하십니까. 양평 숲속 자연시인학교입니다. 제가 오늘 맛있는 음식을 마련했어요. 어, 코로나 시대에 면역력을 기를 수 있는 어, 여러 가지 요리를 준비했는데요. 어, 이에만 좀 밉게 <laughs> 다리가 좀 휘어졌어요. 다른 데 올리다 보니까. 어, 바닷가재, 연어, 음, 새우, 어, 전복, 닭 안심, 어, 연어 안심, 어, 효소로 만든 어, 샐러드입니다. 과일, 어, 양평 한우 준비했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거는 비트하고 참외를 어, 미리 좀 절였습니다. 순무하고 어, 오이하고 절이다가 이제 하면 그날로 먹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앵두 효소를 넣었습니다. 그래서 어, 빛깔이 아름답고 맛도 좋습니다. 어, 제가 치즈를 아침에 만들었어요. 치즈, 음, 리코타 치즈 만들었습니다. 그 다음에 참외 김치입니다. 어, 그 다음에 요거는 야채는 제가 농사지은 어, 영채, 들깨, 사실은 돌깨예요. <clears throat> 아, 파리들이 뭔지 알고 난리들이네요. 자, 어, 이거는 지금 우리 집에 피기 시작한 유월의 정원, 유월의 꽃들입니다. 여러분, 코로나 시대 힐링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해피한 하루 되세요. 구독, 좋아요 꾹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